미션을 잘 풀 거예요?
네. 근데 이거 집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모르겠어. 그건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엉덩이, 엉덩이.
어디? 어디?
네, 미끄럼틀 바로 아래 친구들 일어납니다. 일어나세요. 친구 일어나자. 미끄럼틀 바로 아래 친구.
아니, 그게 아니라 많이 안 써도 돼. 왜냐면은 내가 애들 잊어버릴까 봐.
엄마 이거 보세요.
어, 잘했어.
봤죠?
야, 동건아, 여우 아빠한테 줄래, 그냥?
갖고 가자.
같이 놀래?
영상 아빠.
아, 빨리 먹긴 했는데 카페인을 충분히 먹어.
동현!
엄마 앞에 있는데, 엄마 앞에 있는데.
내려나왔어?
어디?
엄마, 저쪽은 도둑이고 이쪽은 그 강아지예요.
아, 그렇구나.
같은 곳에 있어요.
아,
엄마, 엄마 여기가 얼굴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우짜!
오늘 잠 푹 자겠네?
그러게. 맞자.
헬스장 안 가도 되겠네?
평화, 같이 가자.
미션을 풀어야 돼, 동건아. 오, 삐뽀삐뽀, 엥, 경치했어.
여기 여기랑 같이 맞고 여기 위에 여기랑 여기랑 같이 맞고 여기.
어, 동건아, 조심해.
엄마, 엄마, 우리 돈 갖다 놓고 올게. 어, 알겠지? 엄마.
그건 뭐냐? 말티즈? 아씨, 몰라.
아니.
아, 모르겠어. 된 거야? 된 거야, 이거? 여긴 대장이 없구나. 말티즈 사자! 간다!
또 해봐, 동건이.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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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 방울이! 브라운! 엉덩이! 엉덩이! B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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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wn! 말티즈 사자! 성공! 성공!
성공! 어. 던져! 동건이 좀 옆으로 가서 해봐. 동건아, 가운데 가서 해봐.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우리 거 아니야. 여기 있어, 우리 거.
동건아, 미로. 스타트.
아니, 다 알고 있어요. 아니네.
동윤이도 찍자.
안 되네.
자, 동그라미 찍으면 됩니다. 동그라미.
동윤이도 동그라미 찍자. 동그라미 찍자, 동건이.
돼요.
엄마.
동건이 저기 서봐.
근데 엄마, 어디 헬로토이에서
빨간 미죠 5개 남고 이거 올리실 거예요.
아빠 불러봐.
아빠! 아빠.
자, 이거 미션지고요. 이건 랜턴인데 여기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자, 이거 누르면은 바닥에 이렇게 발자국이 보여요. 발자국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캐릭터에 맞춰서 캐릭터 도장 하나, 둘, 세 개를 찍어주면 되고 이 밑에 장미 보여요? 여기 장미가 곳곳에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장미를 찾은 다음에 장미 개수 잘 기억하고 숫자 도장 여기다가 찍어주면 돼요. 네, 출발!
엄마는 거기에요.
어, 말티즈 서장이야. 이거 도장 찍어, 동건아. 아니, 이거 따라갔잖아, 동건이. 엄마가 큰 발자국 따라가 볼게.
네. 이제 어떻게 미카카 보여주세요. 두 개 더 할 수 있죠? 엄마!
어, 위험해. 어우.
자, 될까요? 고구마 미래. 집에 있다는데? 황금 엉덩이가 있는데 집에?
동건이가 도와줬어, 친구?
이거 마스터카드 받았어요.
우와. 우와. 형아 대단하다, 그지? 박수!
이거라.
어, 탐정이 될 소질이 있는데?
너무
입 다물러줬어?
네.
떨어진다.
이 콧구멍이. 아빠, 엄마.
성취한
어. 들어가시오.
애들 이렇게 해주신 게 부담이 없어.
아, 오케이.
그래서 들것 말이지.
오.
할아버지 빨리 들어오시래.
앉으세요.
엄마 봐.
칼 필요해요?
기분이 좋아졌어요?
칼 아직 안 필요해요?
없는가 봐. 뭐 먹을 거예요?
빵.
빵?
맨날 빵.
보자는 3개월이야, 그지?
그러니까.
아니, 100일 채워주셨네.
오래 어디 가서 이렇게 오래 있긴 처음이에요.
이거 아이디어 진짜 좋다.
그게 나 쉽지 않은 거. 아니, 이게 사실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이거
그럼,
와서
제 책인데 변신 로봇이고 해가지고 이거 빼가지고요.
나도 생각해보면은 평생 이렇게 여행 부담 없이 와가지고 여행하는 게 쉽지 않은 거야, 그게.
빼가지고요, 아빠.
말이 그렇지, 젊을 때만 애들, 뭐 손자, 뭐 애들 때문에 이렇게 비울 수가 있냐.
이거를 뒤에다가 이거 뒤에다가 장착하고 이거는
쉽지 않은 거야.
형부가 선물 주고 가셨네.
캐놓고
<laughs>
맞아. 그 양반 있으면 못 오지. 방 하나 얻었지. 그 양반이 만약에 있었으면 방 하나 얻었지.
아, 이게 종이 없어요?
사실 뭐 해서 딱 오시면 뭐 어디든지 뭐 돌아다녀도 되는 건
여기다가 뭐 해도 돼요?
어.
이상적으로는.
엄마 펜 주세요.
아니,
할아버지는 저기 갔어, 걸어서. 일로 와, 동민아, 가자. 동민아.
어디 아빠?
아빠 저기 앞에 갔잖아. 일로 와.
마마, 마마, 마마.
어, 맘마야?
마마, 마마.